할렐루야. 한 주간 주님 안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여름 날씨 힘겨웠지요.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거 보니까 올 여름 다 지난 것 같은 체감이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낮에는 무지무지 덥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이번 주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성령만이 대안이다. 이 어지럽고 복잡한 대한민국의 모든 상황들을, 전 세계 상황들을 바라보며 성령만이 대안이지 다른 방법이 없구나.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사십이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눠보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만사형통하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사랑하고 환영해요. 알고리즘 아시죠? 입력, 조작, 출력을 자유롭게 해주는 거, 많은 사람들에게 이 유튜브를 노출해주는 거 말이에요. 구독, 구독과 좋아요를 막 눌러줘야 되는 거예요. 예, 알림도 설정해 주셔서 여러분이 시간이 없고 바쁘시더라도 제가 짧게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전파 선교사가 되어서 제 유튜브를 보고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면 제 사명 끝나고 여러분도 사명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동력의 길을 걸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응원해 주시고 기도 많이 해 주십시오. 갑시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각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아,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니까 회심하는 역사가 회개 역사 일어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니까 교회가 생기는 거예요. 교회. 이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난 것이에요. 초대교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어찌할꼬 회개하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자, 구약시대 아브라함의 공동체를 우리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은 언약의 공동체, 하나님이 이미 택해서 내 백성이라. 그래서 회중총회 중심으로 공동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의 공동체는 그렇게 이루어졌는데, 자, 가봅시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의 후손을 부르셨나? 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을 왜 부르셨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전하기 위해서, 증거하기 위해서, 또 축복의 통로고 은혜를 전달하려, 은총 전달하고 복의 통로로 아브라함의 후손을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언약의 공동체로 출애굽 당시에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감동받은 애굽인들도 불렀어요. 그래서 구약의 공동체는 언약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래 구약, 구약 시대는 언약의 공동체인데 이제 신약에는 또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이 백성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자, 교회 공동체가 생기는데 구약에는 다시 말씀드리면 언약의 공동체, 아브라함의 공동체인데 왜냐고요? 출애굽한 사람들에게 언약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공동체를 계속 이끌어간 거예요. 근데 신약 시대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변화되고 회심한 사람들이 공동체가 되어서 신약의 교회 공동체는 무조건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구약에는 언약의 공동체, 신약에는 변화되고 회심한 사람들의 공동체였어요. 그래서 형제자매라 그래요. 예수 안의 공동체. 육신의 피를 나눈 형제가 아니고 신령한 공동체. 그래서 예수 피로 나눈, 예수 피로 우리 하나 된 공동체야. 형제자매야. 그래서 지금도 집사라는 이런 직분이 없을 때는 무조건 형제자매예요. 자매님, 형제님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예수 안의 공동체라는, 그리고 예수 피로 우리 나눈 형제자매라는 뜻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그 당시의 특징은 물질도 재산도 다 공유했어요. 니꺼 내꺼 없이 다 그냥 함께 공유했다는 거예요. 자, 성경에 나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렇습니다. 재산과 소유를 팔았잖아요. 아, 쌀 필요하냐? 옷 필요하냐? 그냥 너거 내 거 없다는 거예요. 이런 공동체가 새롭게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모이기를 힘써서 성전에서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아, 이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저도 목회 초년에는 늘 기도하고 날마다 모이고 성령 충만받고 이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 모이지를 못하게 법으로 묶어서 얼마나 지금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인본주의로 끊임없이 변질되어 왔어요. 맨 처음에 교회들은 믿음의 시대에 그냥 성령 충만해서 니것 내 것 없이 공동체의 삶을 살다가 아 좀 세월이 지나니까 중세시대 되니까 종교시대가 돼가지고 경건주의만 외치고 수도원주의로 검역주의로 이렇게 법을 만들어서 인본주의, 욕심, 욕심적인 생각 그냥 자기의 계획들대로 그냥 법을 만들어서 끊임없이 종교적으로 그렇게 변해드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리 시대로 또 바뀌기 시작해요. 교리란 신앙의 길을 안내하긴 하는데 너무 강화를 해서 본질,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본질이 왜곡되고 그 나중에는 그냥 신학이 출현돼가지고 그냥 성령 충만한 어디를 가고 그냥 학으로 나가, 신학으로 나가서 이렇게 교리 시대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원주의로 또 바뀌기 시작했어요. 첫째, 믿음의 시대는 체험의 시대, 성령 충만하니까 성령의 강한 역사 앞에 회개하고 어찌 않고 모여서 기도하고 같이 떡을 떼며 뭐 내 재산 너 재산 없이 함께 공유하는 이러한 멋진 초대교회 시대가 있었지만, 그 다음에는 신앙의 시대, 형식주의야. 그냥 듣기만 하고 그냥 신앙의 경험도 없이 희미하게 종교생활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리 중심으로 가서 교리가 탄생하니까 너무 그냥 교리를 강하다 보니까 예수님 오신 목적도 본질이 다 왜곡되는 이런 시대에 점진적으로 그러다가 갑자기 다원주의, 그냥 빛이 없는 시대예요. 그냥 예수 부활 십자가도 다 부인하고 멀어지는 이런 시대로 바뀌어버리는 슬픈 과정이 우리 종교계에, 기독교계에 있었답니다. 어디까지 갈 것인가? 오직 한 길, 성령 시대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성령. 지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 당시나 오늘날이나 각성해야 됩니다. 중세 시대에 뭐 그때만 각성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더더 기가 막힌 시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이번 주간에 성령만이 대안이다. 우리 성령 시대로 돌아가야 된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면 힘든 이 세상을 극복하는데 문제 문제 없는데, 지난날에 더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성령 충만하니까 얼마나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고 기쁨으로 살았는지 모릅니다. 지금 가족 제도를 한번 볼까요? 가족이 원래는 너무 좋아요. 의미도 있고 깊이도 있고 가족이 모여서 너무 좋아서 질서도 있었어요. 형, 동생, 부모. 그리고 따뜻해요. 가족이 너무 좋아서 막 깊이도 있지만 자녀들이 함께 표현하며 부모와 그 옛날 가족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세요? 저도 육남매로 자랐지만 또 무게도 있고 존중하고 부모 존중하죠. 그런데 지금 시대 어떻습니까? 각각 개인 플레이요. 개인. 그냥 개인 생활이요. 방에 들어가면 끝이 핸드폰으로 다 각자 뭐 뉴스 보고 유튜브 보고 부부도 대화도 없어요. 밥 먹으러 식당에 가보세요. 가족이 식사하러 왔는데 밥 나올 때까지 그냥 핸드폰 보고 있어요. 각자가.
가족의 제도도 이렇게 무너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상담하고 기도 사역해주고 하는 가정 보세요. 다 무너져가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눈물로 부모가 가슴이 아프고 자녀는 자녀대로 상처받았다고 부모 원망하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먹거리들을 한번 볼까요? 지난날에는 아무거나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야채랑 이런 것을 먹었는데 지금은 햄버거고 그냥 먹기 좋은 대로 도시락 먹고 그냥 뭐 그냥 길거리 아무거나 그냥 먹, 뭐 그냥 편리한 대로 도시락으로 그냥 다 채우는 이러한 시대로 먹거리들까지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시대, 믿음의 시대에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그리고 뜨겁고 참신했고 뭐 그냥 생생한 그냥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나가서 핍박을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냥 순교자의 길을 갔습니다. 이 신앙의 열정이 다 식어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신앙의 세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희미해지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성령만이 대안이다. 성령만이 대안이다. 유일한 대안 이 시대는 성령께서 슬프게 슬픈 자에게 만나주시면 기쁨이 폭발하고 평화가 임하고 강, 약한 자에게 강함이 임하고 성령께서 우리의 차가운 심령에 임하시면 강력해지고 성령께서 삶의 변화와 냉랭한 교회가 뜨거워지면 얼마나 얼마나 세상이 코로나 시대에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성령 충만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대한 유일한 대안은 말씀과 성령 충만입니다. 이 시대가 얼마나 복잡한지 모릅니다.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기도의 삶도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만이 대안입니다. 성령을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유일한 길은 회개뿐이에요. 초대교회처럼 내가 어찌할꼬? 내가 내 욕망만 채웠나? 그래서 각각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하는 초대교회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초점이 맞지 않는 부분이 있고 내가 뭐 부족한 것이 있나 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길 밖에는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한번 뜨겁게 돌아갈까요? 성령으로 충만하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유일한 이 세상의 유혹에 제발 빠지지 말고 성령님과 함께 날마다 성령님이 내게 뭐라 말씀하시나 성령님과 함께 내비게이션을 따라 인도함을 받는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면 너무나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환경 따라 물질 따라 그냥 시간에 다 매여 사는 이러한 삶 가운데서 오직 성령 충만을 다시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정리해 볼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할 때 사도들이 회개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랬더니 그날에 사람들이 사도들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 회개하여 세례를 받으니 그날에 세례를 받은 자가 삼천이나.
이 이야기가 초대교회만의 이야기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기 바라며 코로나 시대지만 우리들의 교회도 초대교회의 기적을 간절히 원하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오늘 살아있음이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바라보니 성령만이 대안이 맞네요. 라는 그러한 하나님 음성을 들으시고 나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지라고 한 걸음 더 가까이 성령의 조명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환경을 이기고 세상을 다스리며 이 코로나 시대를 잘 견디며 승리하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또 부탁하고 부탁합니다. 할렐루야.